일단 암기사항 1번, 암기사항 1번 이런 거예요. 등비수열의 합이야, 그지? 높아지면 등차수열 하나만 적을게요. 등차합이 어떻게 되죠? 등차합 공식.
2분의
좋았어. 2분의 N A 플러스 이렇게 쓸게요, 그죠?
N.
근데 L이 이제 A1 더하기 N-에서 2분의 N 2A1 더하기 N-1D 이렇게 되는 거야. 공식은 암기해 주셔야 돼요, 최소한. 등비수열 공식은요, 이렇게 됩니다. 먼저 쓰고 갈게요. 첫 번째, 공비가 1보다 크다면 SN이 R-1분의 첫째 항, 공비를 얘기하는 거, 공비 첫 항 얘기하는 거고요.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아우, 더 어려워.
얘는 항의 계수예요, 항의 계수. 더 어렵지. 두 번째, 공비가 1보다 작다면요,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라 요것만 뒤집어주면 돼. 마이너스 끄집어내서 1-r분의 a1 곱하기 1-r의 n제곱 이렇게 돼요.
1 마이너스. 음,
알겠죠? 네. 똑같아요. 세 번째, 만약에 공비가 1이면요, 이런 뜻이야. 내가 뭘 하나 적을 건데 3, 3, 3, 3, 3, 3, 3 6개 적었거든요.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차수요.
공차가 0인 등차 수열도 되고요. 공비가 1인 등비 수열도 돼요.
음,
S의 6 구하라는 얘기지. S의 6을 구하세요 얘기잖아. 그지? 여섯 번째 항까지 합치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럼 이거 얼마 합치면? 6, 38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그래서 공비가 1이라면 SN이 첫째 항 곱하기 항의 개수예요. 이렇게 돼요. 그럴 거 아니야?
그렇죠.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음,
첫 항에다 그냥 항 개수를 더하면 된다고. 알겠지? 별거 아니니까 이것만 정확하게 알면 돼. 그리고 얘는, 선생님, 그럼 얘는 언제 쓰고 얘는 언제 써요? 왜 1보다 클 때 얘를 쓰고 1보다 작을 때 얘를 쓰나요? 분모가 음수면은 계산하기가 조금 그지 같거든. 그래서 그래. 2, 3, 4 집어넣으면 분모 양수잖아요. 그죠? 2분의 1, 3분의 1 이런 거 여기다 집어넣겠다. 마이너스 이런 거 여기다 집어넣겠다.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래, 이게 다예요. 다니까 뭐 확인해 보시고 넘겨볼게요. 예제 쭉 101, 102번 풉니다. 연달아서. 101번 먼저 보고 갈게요. 101번.
어렵다, 이거.
이제 지금 니들 배운 공식에 수열 파트의 3분의 1밖에 안 되었어. <laughs> 계속 외울 거 많아요. 1번. 1, 마이너스 2, 플러스 4, 마이너스 8, 플러스 16, 마이너스 5, 1, 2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얘가 무슨 수열이지 일단?
네.
공비수열이란 말은 없어. 등비수열이야. 알겠지?
공비가 마이너스.
나 공차수열, 공비수열 많이 듣거든. 아니야. 알겠지? 등비수열이야. 첫째 항이 1이고, 첫째 항이 1이고, 공비가 마이너스 2분의 1인 등비수열 얘를 쓰려고 봤더니, 얘나 얘 쓰면 되지. 얘는 이미 이거 써야겠네. 그지? 이거 작으니까. 마이너스 20 곱해져 나가는 거니까. 얘가 몇 번째 항인지를 알아야 n값을 구할 수 있더라는 얘기예요. 얘를 모르잖아, 지금. 이해합니까? 항수를 알아야 얘를 채우지. 얘를 채우지. 어? 그래서 일반항을 잡아볼게요. AN이 1 곱하기 마이너스 2에 n-1제곱이잖아. 얘가 마이너스 510이라고. 따라서 n은 10일 수밖에 없네. 10. n에다 10을 집어넣게, n에다가 10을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2 9제곱이지, 그지?
예.
홀수니까 마이너스 나올 거고 2의 9제곱은 510이다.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이제 S의 9를 구하, S의 10을 구하겠다는 얘기죠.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첫째 항 1 곱한 할게요. 1, 1 마이너스 2에 얼마? 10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3분의 1024 마이너스 1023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예.
됐죠? 마이너스 314, 341. 됐죠?
예.
두 번째 거. 나쁘지 않지? 두 번째. 9, 99, 999, 9 7개. 얘를 합치래요. 나 좀 볼게요. 나 좀 봐봐. 이거 9, 99 이렇게 나가는 수열. 너 이렇게 계속 얼굴 때려. 모기 잡은 거야?
아니요.
벌레?
피나서.
어?
피나서요.
피나서? 날아다니고 잡지 마. 내가 기르는 거야. 알겠지?
네.
애완벌레야. 냅둬.
애벌.
죽이지 마.
애벌레?
한 벌로 죽이지 마. 얘 이거 어차피 있잖아. 뭔가를 만들어야 되게 조금 어려워. 근데 앞에서 내가 뭘 했었냐면 수열 파트 처음 할 때, 그지?
9분의 1.
뭐 그게 9를 만드는 거 있었잖아. 그지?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 9를 10-1로 봐봐요.
10 마이너스 1.
얘는요.
10의 제곱 마이너스
10의 제곱 마이너스 1이죠. 100, 100, 100인 거니까 얘는 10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쭉 가서 10의 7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산을 할 거라고요. 알겠습니까? 가로를 풀면은 10 더하기 10의 제곱 더하기 10의 세제곱 더하기 어디까지?
7 마이너스 7.
10의 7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이 7개 있는 거잖아요. 이거 계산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를 등비수열항으로 접근하겠다는 얘기죠.
이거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만 쓸게요. 한 번만 확인할게요. R-분의 첫째 항 10 곱하기 10의 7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요만큼만 씁시다 우리. 알겠죠? 답 아마 복잡하게 나왔을 거예요. 그렇게 안 물어봐. 그 다음에 102번 갈게요. 별표 치세요.
음,
오리지널 버전으로 풀어줄 거고 빨리 푸는 스킬을 알려줄 거예요.
102번이요?
네. 지워도 되죠 이거?
예?
나도 왜 이렇게 힘들지 오늘?
하나 이기고 있는데.
아, 이씨, 새끼 수업 시간에. 봐봐요. 102번. 이게 이 뜻이거든. 중요한 건 등비수열이란 말이고요, 지금. 이 문제 키워드는 등비수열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등비를 하고 있으니까 등비수열이겠거니 하는데 시험 문제 그렇게 안 나오니까 잘 확인해. 등차지 등비인지. 자, 요것만 듣고 주무세요. 알겠죠? 졸더라도 요것만 잘 듣고 줘라. 되게 중요한 건 거야. S20이 10이라고 그랬고요. S의 20이 30이라고 그랬고, 그때 S의 30이 얼마니? 라고 물어봤어. 그지? 이렇게 풀란 얘기예요. 이렇게. 얘가 의미는 이제 등비수열이잖아. 그지? 얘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 R-1분의 첫째 항 곱하기 R의 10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이게 지금 10이라고 준 거고요. 두 번째 여기서는 R-1분의 첫째 항 곱하기 R의 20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얘가 30을 준 거고, 그때 얘 얼마 묻는 거야? R-1분의 첫째 항 곱하기 R의 30제곱 마이너스 1이 얼마니? 이걸 묻는 거란 말이야. 그치? 요걸 두 개를 써먹어서 얘를 찾으란 얘기거든. 잘 들어. 되게 중요한 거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얘를 내가 살짝 인수분해를 해봤어. 이거 인수분해 되잖아, 그지? 얘가 R의 10제곱 마이너스 1, R의 10제곱 플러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합차 공식에서. 맞아요? 맞잖아요. 그지? 이만큼이 얼마야? 이만큼이 여기 있네요, 그죠?
70,
오.
따라서 R의 10제곱 플러스 1이 얼마예요?
20.
3이 보고 땡땡땡 R의 10제곱은 2입니다를 찾은 거야, 하나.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빨랐어?
아니요.
민규 다시 해줘?
이해했습니다.
봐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우리 요거 있잖아요. 요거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입니다. 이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R의 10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의 세제곱으로 봐서 R의 10제곱 마이너스 1 a의 제곱 20제곱 플러스 ab R의 10제곱 플러스 1입니다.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잖아요. 얘가 얘라고 지금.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네?
그러면은 얘하고 이만큼이 묶이죠.
네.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음.
10 곱하기 따라서 S의 30은 10 곱하기 얘가 10이잖아요. 얘랑 지금 한 개 얘랑 같아서, 그지?
음.
얘 구해놨잖아요. 얘 제곱하면 되죠?
음.
4, 2, 1이지.
21,
그래서 얼마가 나와요?
70.
70이 답이라고요.
근데 시험 시간에 이렇게 풀면 싸대기 맞습니다. 알겠죠? 내가 알려준 대로 풀어요.
예.
선생님 등차 수열을 합할 때 뭘 얘기했었냐면은 어떤 수열이 등차 수열이면 그 일정한 간격의 합도 등차 수열입니다.
합도
라고 얘기했었어. 그지?
그러니까 20에서
음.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수열이 등비 수열이면 그 일정한 간격의 합도 등비 수열을 이루거든? 그럼 지금 바꿀게 다시. 이렇게 한번 바로 보겠다고. 얘가 의미하는 게 지금 A1 쭉 A10 있을 거고요. A에 11 쭉 A에 20 있을 거고 A에 21에서부터 쭉 A에 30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예.
음,
이렇게 있다고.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지금 문제 주어진 게 얘가 10이야.
음,
이만큼이 30이고요. 그때 얘가 얼마니? 라고 물어봤지. 그지?
음,
이해합니까? 그럼 나는 여기서부터 얘를 빼는 거니까 이거 얼마가 돼?
20
20이지. 그지? 무슨 수열이라고 이거 지금? 등비 수열이라는 얘기죠?
등차.
일정하게 10개씩 자르면은 이 간격의 합도 등비를 이루어낸다니까?
음,
얼마 곱해졌어? 2 곱해졌죠?
음.
그럼 다음 10개도 2를 곱해야겠죠. 40이라는 얘기죠. 이만큼이. 그지? S에 30 물어봤지? 얘를 더하면 되겠네.
야.
음.
알겠어? 무슨 말인지? 어? 이게 등차보다 등비 때 더 많이 써요. 왜냐면은 등비수열은 이게 일정한 간격으로 안 나오잖아? 지금 봤더니 곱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죠? 등차 때는 더하기이기 때문에, 어?
예.
더하기의 관계이기 때문에 막 다른 거를 물어볼 수 있는데 일정한 곱이 필요해서 항상 늘 이렇게 일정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등비 때 더 많이 써먹을 수 있는 거야.
음.
곱하기 2가 돼서 그런 거야, 이거? 그럼 곱하기 2가 되는 거야? 알겠죠? 만약에 등차 때문에 10만큼 늘었으니까 10만큼 늘려 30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그럼 S30은 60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이해해서?
예.
잘 정리하세요. 이거를 알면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빨리빨리 풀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102번에 2번 있지? 102번. 여기다 조그맣게 써볼게요. 102번에 2번만 좀 한번 볼게요. 살짝. 지금 SN이 36이라며 SAEN이 54고요. SA3N이 얼마입니까? 물어봤잖아요. 그죠? SN이라는 얘기는 A의 원소부터 쭉 해서 A의 N까지가 이렇게 있을 거고, A의 N 플러스 1 다음 거서부터 쭉 A의 2n이 있을 거고요.
63?
쭉 A의 3n까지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등비에다 동그라미를 쳤었어야 돼요, 이건.
예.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래요? 문제에서 36이라고 그랬고요.
18, 36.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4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8일 거란 말이에요. 그지?
방을 줄였고.
N개씩으로 지금 줄고 있잖아요. N개씩으로. N개 자른 거야, N개씩 이렇게. 이해 갑니까? 무슨 말인지?
예.
등비니까 얘 반띵했지? 반띵해야죠? 9겠네요, 9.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음.
더하면 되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짓거리 안 해도 된다고. 좀 빨리 풀 수 있으면. 항상 늘 그래. 믿으셔도 돼요. 알겠죠? 넘겨볼게요. 정리하시고요.
음. 어디까지 배워요?
원리합계까지 나가려고 했는데.
와,
알았어. 오늘 그러면은 103쪽까지만 할게요.
3쪽이요?
네. 103번까지. 아, 이거 원리합계 해야 되는데. 찜찜하네. 원리합계 다음 시간에 합시다.
문과 어디까지 했어요?
103, 여기 103번까지 했어요. 103번도 되게 뭐.
저기요, 1부터 n까지고 그다음에 어떻게 넘어가는 거예요?
이거? 여기? 1부터 n이지. 그 다음에 n 플러스 1 되겠지. 그 다음 쭉 가다 보면 a에 2n인 데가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 건 a에 2n 플러스 1이겠지. 그 쭉 가다 보면 a에 3n인 데가 있겠지.
3, 2, m
뭐야, 언어장애야. 저도 왜 그래? 잠 좀 깨고 싶게 왜?
n 플러스 1에서 2n이 되는 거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n개란 얘기야. 그러니까 되게 추상적이잖아. 딱딱 떨어지는 게 아니야.
어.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어. AN 다음, n 플러스 1이 뭐예요? 뭐 AN 다음 거라고. 그럼 n개가 쭉 깔렸겠지. 그 얘도 n개고 n개고 n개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총 합치면 3n개가 되겠지. 지웁니다. 그 다음에 103번 볼게요. 103번까지만 마무리할까요, 오늘? 그러면?
네. 일요일 날 다 같이 수업하는 거예요?
그날 그렇게 하고 지원이는 안 된다 그랬지, 그지?
네.
괜찮아. 1시 반에 해도 돼.
근데 제가 1시 한 50분쯤 끝나는 것 같아요.
그래, 그럼 끝나고 와, 끝나고. 끝나고. 알겠어. 이렇게 하고.
정우.
아, 기백이 걸리네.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할까, 그냥?
아니요. 목동 하나만 빼주세요.
시끄럽고 봐봐. 103번 좀 볼게요, 103번. 260쪽. SN이
예?
2의 n 플러스 1 제곱 플러스 k일 때, 얘일 때, 첫 항부터 등비를 이룬대요. 그때 k가 얼마냐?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똑같아요. 등비가 됐건 등차가 됐건 AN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이거 뭘 얘기하는 얘기냐면은 A의 원값이나 S의 원값이나 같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맞아요? A의 S의 원이라는 게 첫 번째 항까지의 한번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지? 첫 항을 얘기하는 거야, S의 원은, 그지?
음.
그러니까 여기서 AN을 먼저 구하겠다고. 뭘 통해서? SN에서 SN- 빼갖고 SN- 이렇게 되죠.
음.
이렇게 생겼을 거야.
네.
그지? 빼겠다고. 빼면 AN 될 거고요. 2의 n 플러스 1 KK 날라가면서 마이너스 2의 n 이렇게 되겠지.
음.
얘들 이걸 계산을 정리를 못해. 어떻게 하면은 얘를 내려. 지수가 작은 놈을, 밑이 같잖아요. 지수가 작은 놈을 묶으라고. 이렇게 생긴 거거든. 알겠어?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네.
이거 2 곱하기 2의 n제곱 아니야? 2의 n 플러스 1제곱은? 그걸 쪼갰다고. 지수 법칙에 의해서. 쪼갰다고. 그 같은 게 생기잖아.
네.
묶어내. 그 2 마이너스 1인 거잖아. 그치? 2x 빼기 x랑 똑같은 거잖아. 2의 n제곱 이렇게 된다고. 아, an이 얼마야? 2의 n제곱이라고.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이게 알겠어?
네.
따라서 a의 원과 즉 2하고 s의 원 1 집어넣으면 4 플러스 k가 서로 같으면 되죠.
아,
따라서 k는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죠.
음.
스킬 하나 알려줄게요. 스킬 하나. 스킬도 아니야. 원래 알던 거야. 등차에서는 우리 등차합에서 등차합은 어떤 꼴로 생겼더라 선생님이? SN은 AN 제곱 플러스 BN 플러스 C 이런 모양으로 생겼는데, 그지?
R. 아, C가 0이면,
C가 0이면 첫 항부터 등차라고 그랬고 C가 0이 아니면 첫 항 따로 있고 두 번째 항부터 등차라고 그랬잖아요.
음. 네.
그런 것처럼 등비의 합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잘 봐. 등비의 합은 SN이 어떤 숫자 상수 곱하기 공비의 n제곱 플러스 B꼴로 생겼거든요. 이런 꼴로. 이렇게 생겼어. 만약
B가 0이 아니.
A 플러스 B가 0이잖아?
어.
0이면 첫 항부터 등비를 이뤄요. 첫 항부터 등비를 이뤄요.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당연하지.
오. 어, 이걸, 오, 대박.
야,
이렇게 돼요.
무슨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등비수열하고는 이런 꼴이거든?
분위기 좋다. 네.
얘랑 얘랑 합쳐서 n제곱일 때야. 알겠죠? 얘랑 얘랑 합치면은 얘랑 합쳐도 0이야. 그러면 무조건 첫 항부터 등비를 이룬다고. 한번 해볼게요. 지금 내가 한 걸로. 마이너스 났잖아, 그지?
음.
아까 여기서 이렇게 됐다고. 봐봐. SK가 SN이 얘였잖아, 그지?
음.
SN이 2의 n 플러스 1제곱 플러스 K였거든?
음.
그지?
네.
그러니까 문제 한번 더 쓴 거예요, 지금.
네.
얘 아까 얘기한 대로 SN은 쪼개서 지수법칙으로 쪼개서 2 곱하기 2의 n제곱 플러스 K잖아요, 그죠?
음.
이해합니까?
네.
첫 항부터 등비라면 얘랑 얘랑 더한 게 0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야.
K 마이너스 1. 알겠죠? 무슨 말인지. 이렇게 빨리 풀 수도 있다고요. 한 번 더 해줘? 그래, 여기까지 합시다. 깔끔하게 정리할게. 왜?